기도죠. 그렇죠. 오재현 아 외곽에서 한노려봅니오 들어갔습니다. 오재환입니다. 올라가고 있는 오재현 정말 빠릅니다. 오재환 오재환 대단 드리블을 보여줬습니다. You think I 0선0에게 넘겨봤습니다 오재현 뚫고 들어가면서 플로터 오재현 오재현 한 명을 벗겨냈습니다 오재현 오재현 직접 오 득점 드원 빠르게 올라갑니다 오재현 직접 투점을 빅뱅오두명기첫 번째 시점은 3점을 이루었고요 오재현의 득점입니다 많이 활용하고 있는 소레스티라이씨입니다 하이포스 점퍼 오재현입니다. 그렇게 정글이 따냈습니다. 오재현, 방향을 바꾸면서 오재현. 드이크샷 쨍쿠처합니다. 예. 아, 뺏겼어요. 그리고 오재현입니다. 오재현, 오재현. 돌아갑니다. 아, 뺏겼어요. 그리고 오재현의 단독 찬스입니다. 아. 오재현. 아. 마무리합니다. 아. 오재현. 자밀머니에게.

일곱 석아드디 성공했네요. 오늘 입니다 오재현 그리고 사장어요오 이거를 직접 여기해아 좋아요. <목소리도> 오제현, 오제현. 오! 오! 직접 던집니다 백샷! 들어갔습니다 네. Looks like we've come to the end of the road. There's nobody running away now. a n o w 오제현오제현오제현오제현오가오오오재현오재현오재현오 오재현 직접 돌파 선택 오재현 리스매치에요 변준영이 막고 있는데 변준영을 이겨냈습니다 그리고 연령이 통과 오재현 확장 직접 돌파 높이두 2위 오재현 넘어지면서 넘어집니다 마이크 커버 겁니다 오재현 돌파! 내연오재현이올지갑이다 오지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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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이오이오이오오지오오이 오지연이, 오오오현

There you